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민서 What's in your bag?
저희는 샘의 What's in your bag?
네, 오늘 저희가 해볼 컨텐츠는요, What's in your bag이라는 컨텐츠인데요. 이게 What's in my bag이랑 다른 거 아시죠? What's in your bag. 서로의 가방과 바꿔가지고 이렇게 소개를 해보면서 서로의 우정을 더 돈독하게, 심도 있게, 우리의 사이가 더 깊어질 수 있도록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가방은 이 캉골에서 산 가방이고요. 이거 제 친구들이라면 한 번쯤은 꼭 봤을 가방인데요. 정말 많이 들고 다니고 이거는 뭐 지하철 바닥, 뭐 무슨 바닥, 온갖 바닥을 다 굴러다니는 그런 저의 일상 백입니다.
저는 이거 정말 장 볼 때, 학교 갈 때, 학원 갈 때, 대중교통 탈 때 모든 일상에 이게 함께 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친구들은 이거를 안 본 사람이 정말 손에 꼽을 거예요.
자, 그럼 이제 가방을 바꿔가지고 한번 살펴볼까요?
네. 좋아요.
네, 민서가 제 가방을 먼저 소개를 해볼 건데요.
네, 정말 기대되는데요. 뭐가 있을지. 우선은 제가 제일 처음으로 눈에 띈 게 이 마스크거든요.
잘못 나왔어요. 이거 뺄게요.
아니, 마스크 이거 지금 현대인들의 필수품이잖아요.
그쵸, 그쵸.
당연히 있어야죠, 가방에. 여러분 마스크 착용 잘하고 다니세요. 미스트.
네, 헤어 미스트.
이거는, 헤어 미스트예요?
네네네네.
이건 또 어디서 구입하셨는지 벌써 이만큼 쓰셨네요?
진짜요?
네.
왜 이렇게 많이 썼지? 나 몇 번 안 뿌렸는데? 제가 원래 이걸 안 들고 다니는데 저번 촬영한 거 보니까 <laughs> 머리가 너무 부시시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뿌려야겠다 이러고 오늘 가방에 넣고 왔어요. 이거 어디서 샀냐면 쿠땡이라는 사이트에서 로켓 배송, 배송비 맞춰야 배송이 되거든요? 19,800원?
네.
그걸 맞추기 위해서 산 미스트인데 아주 요긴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거 향이 아주 좋아요.
지금도 좀 부시시하셔가지고 한번 뿌려주실 수 있나요?
아, 네. 한번 제가 좀 진정이 됐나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소용이 없나 보네? 어쩐지 내가 많이 썼더라. 많이 쓴 이유가 있었어.
현대인의 또 필수품이라고 진짜 할 수 있죠. 에어팟인데요. 이거 에어팟 프로인가요?
네네네.
네, 한번.
아유, 열지 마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안 닦아가지고.
저도 착용하지 않을 거고요. 별 생각이 없었고요.
감사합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홍샘 씨는 에어팟 세대 중에서 프로를 쓰신다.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아주 요긴하더라고요.
저번에 저도 들어봤는데 대단하더라고요.
네, 전철에서 아주 싸워도 몰라요.
아, 싸워도 몰라요?
네.
그거는 <laughs> 좋은 건가요? 누가
아니, 난 피곤한데, 막 옆에 싸워. 근데 나 피곤해 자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노이즈 캔슬링 딱 키고 자면은 이제 나와 32만 원. 전철에 나와 32만 원만 남게 되는 그런 기적.
아주 비유력이 좋으시네요. 알겠습니다. 제가 이거 아껴뒀거든요. 발견하자마자 마지막에 소개하려고.
드디어 꺼내야 될 때가 왔네요. 이거 인스탁스 카메라인가요? 이거 뭔가요?
찍는 거 볼 수 있는 폴라로이드 카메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뽑기 전에 아, 내가 너무 못생기게 나왔는데? 근데 그냥 폴라로이드 카메라는 무조건 써야 되잖아요, 그 필름을.
네네네네.
근데 이거는 이제 확인을 하고 뽑을 수 있어서 필름이 절약이 되는. 근데 그 필름 절약하는 만큼 이 카메라가 비싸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뭐죠?
좋아요.
이거 다 어디서 가져온 거지? 어디서 사신?
이게 뭔 영수증이지?
이거는 국민가게 다이소.
<laughs>
<laughs> 우산이 급하게 비가 오는데 우산이 없으셨나 봐요.
아니 예보에 분명 흐림이라고 나와 있었는데 비가 왔어요.
우산을 사셨네. 네.
그래서 저 이번 9월 들어서 우산을 한 3개 정도 사가지고 이제 집에서 우산 장사를 해야 됩니다. 그거 아시죠? 다이소 무조건 비 오면 빨리 가야 돼요. 그 비닐 우산 3,000원짜리 그거 되게 빨리 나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5,000원짜리 우산을 살 수밖에 없었어요.
저 이거 정말 우산이 세상에서 제일 쓸데없는 소비인 것 같아요. 정말로.
제 우산한테 왜 그러시죠?
그러니까 우산을 저희가 비 올 때마다 못 챙겨 나와서 사는 게 그게 너무 아깝단 말이죠.
맞아. 그쵸, 그쵸.
그게 모여가지고 10만 원이 되고 100만 원이 되고 1000만 원이 되고 억이 될지 어떻게 합니까? 내 집 장만의 기회를 포기해버릴 수 있는 아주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기요. <laughs> 저기요, 지금 제가 이 우산을 삼으로써 한남더희를 사지 못한다는 그런 지금 말씀을.
그럴 수도 있죠. 트리맛에 입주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게 되는 기회, 그걸 수도 있죠. 그래서 항상 예보를 꼭 챙겨보시고 우산을 꼭 챙겨 다니세요. 다들.
제 가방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민서 가방을 제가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다음은 민서 씨의 애장품 소개해보는 시간 가져볼 텐데요.
정말 제가 기대되네요. 저도 뭐가 있을지 몰라가지고요.
뭐가 되게 많아. <laughs> 자, 일단 작은 거 먼저 해야겠죠? 아니, <laughs> 타이레놀이 있거든요? 근데 없어요. <laughs> 타이레놀이 있는데 없어요.
그거 빠져.
비어있어요.
있네, 있네.
있네.
<laughs>
하나 있네. 언제 사신 거예요? 이게 네.
몰라요, 모르겠어요.
백신, 요즘 백신 맞고 필수품이죠.
이게 한 1년 전인 것 같은데 이거 산 거.
백신을 미리 대비한 구매고요. 네, 다음은 <laughs> 아니, 이거 저희 저번 주 촬영 소품이 왜 아직도 여기 있죠?
정리를 안 해가지고.
아니, 가방에 무슨 이거 적립금 쌓듯이 계속 여기 적립을 하시네요.
<laughs> 정리를 안 해가지고요.
예, 주방가위 저번에 저희
이게 저번에 촬영 때 쓴 소품입니다, 이거는.
저번 주 커팅식 때?
혹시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가위가 필요할 때. 그래서 그냥 들고 다니려고요, 이렇게.
그쵸.
네.
어디서 이렇게 고기를 자를지 모르니까.
언제 밤을 자를지 모르잖아요. 밤 삶는 거.
<laughs> 그쵸, 지금 밤이 철이니까.
<laughs> 밤이 철이지.
그죠, 그죠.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제가 딱 데뷔를 한 거죠.
네, 이렇게 레드로 맞췄고요. 이브. 뭐죠? 목캔디?
아, 이거는 제가 사연이 있는데 제가 일하고 있는 그 편의점에서 한도 반품이어가지고 유통기한이 많이 지났거든요.
아, 네네네. 한도 반품이 뭐예요?
저도 뜻은 잘 모르는데요. <laughs> 폐기예요. 어쨌든 폐기.
아, 폐기.
폐기인데 이게 유통기한이 심지어 지워졌어.
버려요.
근데 이거를 보통 껌 같은 경우에는 뭐 일주일 지나도 상관없어서 저 먹으라고 주셨는데 먹을 타이밍을 제가 놓쳤습니다.
이거
그래가지고 근데 정리를 안 해서 있는지도 몰라서 지금 확인했네.
알바 나오지 말라는 말을 이걸로 <laughs> 대신하신 거 아니에요?
어쨌든 <laughs> 저기요, 저 그러고 반년 더 다녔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핸드크림. 약간, 아.
아니에요. 이거는 손 소독제입니다. 근데 다 썼어요.
<laughs> 다 썼다는 거는 마지막에 이렇게 짜서 끝이 났다는 뜻인데 그럼 마지막에 쓰고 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장미향이 나는 건데
말 안 들으시네요.
장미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거 그래서 좀 즐겨 썼는데 다 써가지고 그래서 새로운 소독제를 다시 들고 다닙니다. 네.
장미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로즈 걸이네요.
저도 몰랐는데 이렇게 코드가 맞춰지네요. Red, red, rose, rose 이렇게 맞춰지네요.
그러니까 이게 딱 혹시 탄생화가 장미인가요?
테마가 맞춰지네. 아니요?
아, 네. 아니 무슨 이거 한 10년 전에 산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뭐 이거 유아 프레스기 같은 걸로 누른 건가요?
이거랑 같은 맥락에 한두 반품인데 <laughs> 폐기가 있으면 냅다 챙겨오거든요. 근데 이거 한번 먹어봤는데요. 그냥 죽고 싶은 맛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냥 네.
아, 맛이 없나요?
네, 이거 버렸어야 처치를 했었어야 됐는데 맛이 없어가지고 그냥 6개를 받았어요. 이거 6개를. <laughs> 근데 4개는 먹었어요.
많이 먹었네.
<laughs> 근데 2개는 차마 못 먹겠어서 이거를 정리를 못했네요.
네, 다음은 점핑 다이어트 하시나 봐요.
아니, 제가 이거를 나눠주시는 그 알바분들 못 지나쳐요.
네네네.
그래서 그냥 받아오거든요.
네.
그때 면목역 그 2번 출구 앞에서 나눠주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마음씨가 참 고운 친구예요.
옆에 쓰레기통도 없어서 그냥 들고 왔습니다.
또 멋진 공주 거울이 있거든요? 이거 근데 <laughs> 한 30년 안 쓴 것 같거든요? 이거 박물관에 고려청자 옆에 이렇게.
아, 이거 사실 백설공주가 쓰던 실제 거울입니다. 제가 갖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백설공주이신가요?
아니, 제가 아니고요. 제가 기증받았어요.
혹시 일곱 난쟁이이신가요?
아니요, 일곱 난쟁이도 아니고요. 그냥 기증받았다고요.
네.
공병이에요, 공병.
아무것도 없고요. 이거 왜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 이것도 이 로즈 손소독제처럼 다 쓴 건데요. 제가 이거 원래 집에 있는 거로 채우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들고 다니게 됐네요. 이거를 채우기 전에 소독제를 또 새로 받아가지고 그리고 헌혈하니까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적십자회.
네, 대한적십자회 감사합니다.
네. 드디어 <laughs> 있는 게 처음 나왔거든요. 지금 없고 없고 처음으로 있는 게 나왔습니다.
이거는 저희 스태프분들도 한 번씩 다 써보셨을 텐데 이건 제가 요즘 애용하고 있는 손소독제고 여러분 손소독 꼭 하셔야 돼요.
자, 이게 많이 문제가 있어요. <laughs> 쓰레기, 아니, 가방이 뭐가 많아가지고 이게 한 번에
나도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 얼굴.
좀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만 꺼내도록 할게요. 인권을 위해서.
이미 인권 많이 상실된 것 같은데.
이거 좀 걷어가지고 이거 새 옷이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laughs> 전단지를 아주 꼼꼼하게 그냥 거기 지나갈 때마다 같은 걸 되게 많이 받았나 봐요.
거기 이번 주가 핫스팟이에요. 제가 그때를 진짜 거기 지나가야 되는데.
세장 받으셨고요.
집에 가는 거리 지나가야 되는데 거기서 꼭 나눠주더라고요.
네, 빨대 아시죠? 이게 단지우유를 샀는데 빨대가 없다. 그럼 민서한테 꼭 말해가지고 민서 혹시 빨대 있니? 그러면 민서 이렇게 가방에서 꺼내가지고 이걸 주면은 그걸로 먹으면 되고요. 스푼, 우리 밥 먹을 때 그 숟가락 요청 안 하면 민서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요거트 스푼이라도 역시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라도 먹으라는 말이 있잖아요. 연주가 가능한 과자가 있고요. 어머, 이브껌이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이건 깐 거, 이거 안 깐 거, 이거 새 제품. 이거는 중고.
기호대로 골라 드시면 돼요. 기호대로.
미개봉.
기호대로. 예.
뭘 또 이걸 골라. <laughs> 자, 이렇게 민서 씨의 <laughs> 쓰레기 in the bag. 아니, <laughs> What's in your 쓰레기? 아니, 이게 뭐지? What's in your bag? 네, 잘 봤고요.
아니. 진짜 쓰레기가 반이었네요.
<laughs> 지금 이것도 쓰레기예요.
왜
이거 새로 사서 드세요. 네, 우리는 이렇게만 들고 다니도록 해요.
내용물 이거밖에 없는 걸로.
<laughs> 가방이 제가 정리를 해드렸거든요. 이걸 싹 버리고 그냥 여기서 새 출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잘 봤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laughs> 자자!
자, 저희가 오늘은 What's in your bag이라는 콘텐츠를 진행을 해봤는데요. 민서 씨 어땠나요?
저는 정리를 생활화하자, 습관화하자 이런 교훈을 얻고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이제는 정리를 좀 열심히 하고 살겠습니다. 좀 심각하네요. 혜미 씨는 오늘 진행하면서 어떠셨는지 소감이.
저는 제 가방에도 영수증이 좀 많다고 생각했어요. 쓰레기가 많다. 약간 반성을 했다. 근데 더 심한 사람이 있었다. 막강한 사람이 있었다. 저는 이제
자신감 얻으셨나요?
아니 저도 이제 이렇게 되지 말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요. 네.
아주 큰 교훈을 서로 얻었네요.
네, 너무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